할렐루야, 엘리야 형제입니다. 오늘은 박혁 전도자분에 관한 이야기를 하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이분에 대해 저희 가브리엘 채널을 통해 이야기 주제로 다루기가 매우 어려운 부분이고 저 엘리야 형제로서는 매우 망설여졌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느 사역자, 즉 사도든 선지자든 목사든 복음 전도자든 가르치는 자이든 공식 채널을 통해 언급하는 것을 매우 지양하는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의 명령에 따라 박혁 전도자를 사역자에 관해 이야기하기 위해 이분에 관한 사역들을 들여다 보았습니다. 박혁 전도자분의 관련 사역들을 유튜브를 통해 찾아보았고, 유튜브를 통해 박혁 전도자의 사역을 보고 또 이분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결론적으로 이번 이야기 제목에 말씀드린 대로 박혁 전도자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의 사역자분이 맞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이분의 사역에 관련한 자료를 찾아보면서 꽤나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박혁 전도자분을 이단과 사이비 또는 거짓 목자, 거짓 전도자라고 주장하는 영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영상도 찾아봤고요. 박혁 전도자를 이단시하고 거짓 사역자로 평론하는 많은 목회자분들의 유튜브 채널도 보았습니다. 박혁 전도자분의 사역이 거짓이며 이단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분들의 내용을 보면서 매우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박혁 전도자분이 어느 집회에서 축사 축기 사역을 할 때 입으로 성령의 불 하면서 바람을 후 하고 불었을 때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의 몸이 괴로워하면서 몸부림치고 요동하는 것을 보고 박혁 전도자를 정죄하는 사람이 말하길, 너가 입에서 후 하고 바람을 불면 성령이 너의 입에서 나가냐? 성령을 너가 부리는 것이냐? 너의 종이냐? 라고 강하게 비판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아닙니다. 박혁 사역자가 성령의 불이라고 입에서 후 불었을 때 성령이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역을 하는 것은 이분이 축사은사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인데요. 축사은사는 사탄과 귀신을 쫓아내는 성령의 권세와 권능을 말합니다. 이 축사은사는 몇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기도 하고 몸에 손을 대지 않고 기도하기도 하며 입으로 후 불어서 하나님의 불을 던지는 권능을 행하기도 하는 것이죠. 즉 입으로 후 바람을 일으킨 것이 너무도 당연한 축사은사의 기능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박혁 전도자뿐만 아니라 저희 한국에 계시는 성령 사역자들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이며, 전 세계에 계시는 성령 사역자들이 하고 있는 동일한 형태의 축사 사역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박혁 전도자는 그저 성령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사 은사의 한 기능을 사용해서 사탄과 귀신을 쫓아내고 소멸시키는 권능을 하고 있는 것 뿐인 거죠. 그렇습니다. 대부분 성령 사역자분들을 거짓 사역자라고 선동하시는 분들은 축사 은사가 없는 분들입니다. 물론 축사 사역에는 말씀 축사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축사가 있습니다. 꼭 성령의 축사 은사가 아니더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사탄과 귀신을 능히 성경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고 그 이름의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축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두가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사탄의 일을 멸하시고 교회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일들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는 좁은 지식과 경험, 좁은 범위 내에서의 지식으로 성령의 일을 제한하는 것은 매우 현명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또한 박혁 전도자분이 남미에서 어느 부부 사역자에게 안수하고 목회를 세운 일에 관하여 말하길 드디어 너가 선을 넘었다 라고 매우 분개하시는 영상도 보았는데요. 저는 되려 반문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입니까? 아니면 신학대학이나 신학교가 준 직분입니까? 신학교 졸업장으로 목사직을 받는 건가요? 아니면 목사 안수를 통하여, 즉 선임 목회자들의 기름 부음의 안수를 통하여 목회자가 되는 건가요? 신학대학이나 신학교는 제자를 양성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신학적 교리와 지식, 교양을 가르치는 기관이며 체계적으로 제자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교육기관일 뿐입니다. 진정 목회자의 세우심은 학교의 졸업장이 아니고요. 첫째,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과 둘째, 기름 부으심으로 목회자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박혁 전도자가 한국 교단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또 신학교 및 신학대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이수하지 않았다는 논리로 그의 사역을 섣불리 이단 또는 거짓 목회 사역이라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에 저는 누가복음 9장 49절에서 50절 말씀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49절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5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나라의 기독교 복음이 전파된 때가 약 130년 되었는데요. 우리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 들었나요? 선교사들 아닙니까? 토마스 선교사 외에 여러 선교사들이 단신으로 한국 땅에 들어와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고, 이분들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 또 제자를 삼아 가르치다 보니 복음의 세력이 흥왕하면서 신학교와 신학대학교가 세워지고 오늘날 체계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 대학교 교육과정으로 성장한 것이죠. 한국의 초대 부흥 강사 중 김익두 목사님에 관하여 들으셨는지요? 김익두 목사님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지역에서 소문난 깡패였습니다. 그런 그가 선교사를 만나 복음을 듣고 가르침을 받았지만 요즘 대학교 과정을 밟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그는 매일 기도에 힘쓰고 구약 신약을 읽고 성령 하나님의 가르침에 의해 말씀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온갖 질병을 치유하면서 복음이 전국에 널리 전파되었고, 우리 또한 그분들의 복음의 전파의 열매의 산물로서 우리들이 이렇게 크리스찬이 되었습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교단과 교파가 있었나요? 어느 대학을 나왔나요? 또는 해외 유학을 다녀왔나요? 초등학교 4학년만 다녔던 미국의 드와이트 무디 목사님은요? 영국의 스미스 위글스워스 목사님은요? 여러분, 진정한 우리의 선생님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또한 많은 사람들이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 말씀을 가지고 박혁 전도자분을 정죄하셨는데요. 어느 말씀인지 먼저 읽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박혁 전도자분을 통하여 나타나고 있는 사역과 일치한 내용이죠. 이로 인해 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길, 말세에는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인 척 하는 사역자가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박혁 전도자입니다 라고 주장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 사역을 하니 영락없는 예수님의 이름을 파는 사람이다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말씀을 대입해 볼 때 박혁 전도자는 불법을 행하는 거짓 사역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주장했을 때 많은 성도분들이 동의하면서 진짜 그렇구나 하며 믿으시는 분들을 보았는데요. 매우 매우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만약 이 말씀의 해석이 이분들의 주장과 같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 목사님들 모두 거짓 목사요 거짓 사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신실하신 목사님들께서 자기 양들의 질병을 보고 기도하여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고 있으며 사탄과 귀신에 억눌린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에서 23절 말씀의 핵심은 21절입니다. 다시 말해 21절 말씀이 말씀의 핵심이고 22절과 23절은 21절 말씀에 대한 결과론적인 부연 설명인 것입니다. 즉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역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너가 예언을 하려고 할 때에도 예언 선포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알고 행하라는 것이며, 축사를 통하여 사탄과 귀신을 쫓아낼 때에도 그 사역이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하고자 하신 뜻인지부터 알고 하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 밖에 신유도 능력행함도 전도도 선교도 봉사도 모든 사역자들은 하나님 뜻에 따라 사역하라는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의 본질을 왜곡하여 남을 정죄하는데 이 말씀을 선포하고 전파한다면 마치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또 새 성도가 생기면 그도 배나 지옥 자식으로 이끄는 어리석은 행위가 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 그리고 축사 사역을 놓고 이와 같이 어리석은 말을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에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 역사를 보고 바리새인들은 24절과 같이 예수님을 일컬어 말하길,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라고 하니, 이에 예수님께서 25절 26절에 이렇게 대답하셨죠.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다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또 이르시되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라고요. 박혁 전도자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성령의 축사 은사로 사탄과 귀신을 쫓아내는데 어떻게 사탄이 사탄을 축사하여 서로 분쟁하고 쫓아낼 수 있다는 말인 거죠? 여러분, 영적인 일은 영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영적인 일을 자신의 학문이나 지식으로 해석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서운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1절에서 32절, 마가복음 3장 28절에서 29절, 요한일서 5장 16절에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죄를 범한다 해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사탄이나 귀신이 하는 것으로 믿고 또 이렇게 말을 한다면 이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행위로서 결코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매우 두렵지 않나요? 평생 예수님 잘 믿고 말씀을 지키며 살았지만 딱 한순간에 미련한 언행으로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어 지옥에 들어간다면 그 영혼은 얼마나 허탄하겠습니까? 당부드립니다. 여러분이 성경적 지식이 없거나 또는 성경적 지식이 편향돼 있거나 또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영분별의 은사가 없다면 차라리 누구의 말도 듣지 말고 박혁 전도자와 정재한 형제 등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그런 태도가 차라리 여러분들에게 더 유익합니다. 이 땅 전 세계에 사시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에게 사도행전 5장 38절에서 39절 말씀을 통하여 당부를 드립니다. 38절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39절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마지막으로 박혁 전도자와 정재한 형제의 사역이 성령 사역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의 은사인 영분별의 은사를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려 할 때 그 사람의 설교나 말하는 것을 듣지 않아도 또 그 사역자의 사역을 직접 보지 않아도 그 사역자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은 바로 성령의 은사인 영분별의 은사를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역하는 사람을 통치하는 영이 성령이신지 아닌지 기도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직접 알려주시는 은사입니다. 이 은사가 있다면 아무리 성령 사역자인 척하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진다 했을 때 사람들은 속여도 성령님은 속일 수 없기에 그가 성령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 사탄과 귀신의 통치를 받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듯 박혁 전도자와 정재한 형제의 사역은 성령의 은사인 영분별의 은사를 통하여 수차례 응답받고 확인한 결과 거룩한 성령 사역자임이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전세계 성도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추수 때입니다. 성령님께서 진정 순종하는 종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 있어서 우리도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하며 또 이렇게 박혁 전도자와 같이 사역하는 주의 종들을 위해 응원하고 기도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사역에 성령의 열매가 가득 넘쳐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